안녕하세요. 연예수첩의 이슬기입니다. 가족과 흥겨운 명절 보내고 계실 텐데요. 명절하면 떠오르는 것들 어떤 것들이 있으신가요? 스타들의 추억 이야기와 함께 만나보시죠. 온 가족이 함께하는 민족 대명절 설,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? 여러분은 명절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시나요? 시민들의 인터뷰를 통해 랭킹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어.
눈을 제일 많이 하죠. 코! 지방이식.
삼 위의 정체는 바로 성형수술입니다.
그럼 코는 누구 할까?
명절 성형수술과 관련해 웃지 못할 추억이 있는 스타가 있었으니
고소영. 어, 어, 점 빼자. 그리고 얼굴형은 지금 셋 남았네.
비밀이었는데 그때 추석이었어요. 음. 왜냐면 연휴 끼고 해야 되니까.
그래, 그래, 그래.
연휴 때 이제 그걸 했는데 친척들이 오시잖아요.
오시죠.
그러니까 이제 어머니가 뭔가 이렇게 애드립을 준비해 놓은 게 없으셔가지고 음. 저를 그냥 방으로 밀어 넣은 거예요.
어.
네. 그래서 추석 이박 삼 일 정도, 추석 끼고 한 이박 삼 일 정도를 안 가고 계시니까 애서 호박전만 넣어서 날라주시고, 네. 그래서 어머니 가끔씩 쭈쭈바는 넣어주셨어요. 아. 네, 붓기를 빼야 되니까.
실제로 정선희 씨 같은 분들이 많은지 확인하기 위해 성형외과를 찾아가 봤습니다.
성형외과에서 환자가 제일 많은 이제 날이 어, 명절 중에서도 추석 명절하고 설 명절인데요. 음, 평소보다 한 두세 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실명을 얘기하는 건 안 되고요. 의료법에 의해서. 그러니까 몇몇 분들이 와서 그런 시술을 받고 가기도 합니다.
명절에 성형수술한 스타 궁금해지네요. 스타들의 재미난 명절 이야기 들어봤는데요. 남은 명절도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